언제까지 핸드백 매는 여자와 만날래? 드릴 정도 지는 여자 만나야지. 짜라잔! 여러분, 2022년 새해가 2002년 새해가 아니고 2002년 새해 여름이 밝았습니다. 너무 더워요. 이렇게 더울 수가 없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에어컨 틀어놨죠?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이 부자 소리 들리세요? 이렇게 또 올해도 여름이 와버렸어. 또 금세 왔어. 제 생각에는 요 정도까지 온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명치까지 와 있어요. 아주 성큼 왔어. 다 왔어. 내 몸에 막 들어왔어. 나 이렇게 여름이 빨리 올 줄 몰랐어요. 1년 전에 에어컨을 아직 깔끔히 청소를 해놓지 않았으니까 1년 사용한 에어컨의 상태가 어떨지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합시다. 무엇보다도 그 에어컨 청소하는 거 업체에 맡기면 얼마 달라고 해요? 한 8만원 정도 그냥 달라 그래요. 지금 당장 땅 파봐요. 땅 파봐. 돈 10원이라도 하나 나오나? 응? 여러분들 돈 많아요? 어? 있으면 너무 부러워요. 있으면 그냥 돈 주고 하세요. 네, 돈 주고. 이쪽에도 약간의 그 곰팡이가 자라지 있네요. 1년 사이에 이렇게 재배를 해놨어요. 요거 다 닦아줄게요. 에어컨 청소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차단기를 끄는 거예요. 근데 그 두꺼비집 내리면 정등도 꺼지고 너무 어두워지잖아요. 그걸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꼭 에어컨 코드라도 빼주셔야 됩니다. 벽걸이는 거의 천장에 뚫려져 있죠. 올라갈 때는 사뿐하게 폴짝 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폴짝. 자, 여기 위쪽에 있죠? 코드를 빼주시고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요? 요거 본 김에 좀 물티슈로 닦고 시작할게요. 본 김에 청소해야지. 이거 안 보면 영원히 안 한다고요. 그죠? 아무튼 너무 너무 더러워. 에어컨 측면으로 가시면 누가 봐도 여기를 자꾸 빼주세요 하는 자국이 있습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필터를 빼주시고 여기는 깨끗하지만 여기는 먼지가 쌓여있네요. 확실히 천장 쪽이라 가지고. 에어컨 청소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필터만이라도 이렇게 해서 닦아주시면 참 좋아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가오나시예요. 가오나시 지금 먼지 많이 먹을 것 같으니까 한쪽에다 빼놔야지. 짱구랑 같이 걸어놔야지. 요거는 청소할 거니까 밖에다가 냅다 던져놓고. 그래서 이제 판넬을 좀 제거할 겁니다.
여기 이렇게 열어주면은 커넥터가 있어야 되는데 커넥터가 왜 없지? 아, 있자. 커넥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분리만 해주시면 돼요. 분리, 분리. 그리고 여기 숨어있는 나사 넷 숨어있죠? 이것도 분리를 해주시고 한 번만 알아두면 여러분들 에어컨 청소 달인 될 수 있어요. 분리를 다 했죠? 이제 자연스럽게 빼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모양이 있죠? 일자 드라이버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아래를 쏙 껴주시고 제껴주시면 딱 빠집니다. 짠! 너무나 간단하죠? 이렇게 간단할 수가 없어. 이것도 냅다 밖에 내주고 측면에 나사를 분리를 해주시고 네, 여기 위쪽에도 하나 더 있거든요. 요것도 살살살살살살 하면은 빠져야 되는데 왜 안 빠지니? 네, 살살살살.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게 냉각 팬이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장갑을 껴주세요. 나 여러분들 다치는 걸 못 보니까. 아시겠어요? 안쪽에 보면은 이게 뭐예요? 베어링이 있습니다. 축 베어링. 분리를 해주세요. 날아갔잖아. 어디로 날아갔지? 찾아왔어요. 여러분, 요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저 예전에 한번 베어링 없이 조립해가지고 한번 다시 깐 적 있었죠? 다시 조립! 요번에는 잘 넣어두고 요 안쪽에 있는 바람개비가 보셔도 너무 더럽죠? 분리해서 꼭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바람개비를 빼는 방법은 바람이 나오는 부분을 딱 올려보시면은 이렇게, 아우, 자세가 너무 안 나와. 이렇게, 아우, 자세가 너무 안 나와. 이렇게 안쪽을 싹 들어가서 보시면 나사가 하나가 있는데 이거 왜 초점을 못 잡지? <laughs> 나사 좀 잡아줘. <laughs> 나사 초점 좀 잡아줘 제발. 아, 안 되겠다. 여러분 마음의 눈으로 보세요. 저거를 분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속을 썩인 나사가 나왔고요. 잘 넣어놓고, 자, 이제 바람개비를 빼줄게요.
지금 이것까지 분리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는 에어컨 물받이 통인데 바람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 지금 요거까지 분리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것까지 분리 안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지지야 지지. 너무 지지. 깨끗이 쏙쏙쏙쏙 슉슉 닦아줘야지. 빨대 같은 거 있으면 말아가지고 이 사이사이 안 들어가는 사이사이 있잖아요. 여기다가 쫙 넣어가지고 이렇게 슉슉슉슉 해주면은 아주 잘 닦입니다. 보세요. 이 에지 에지. 이 꿀팁 알려드리는 거예요. 요런데 날개 부분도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이거 왜 이렇게 안 빠지죠, 오늘따라? 이거 원래 잘 빠지는데. 망했나봐. <laughs> 아니야. 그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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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됐다. <gasps> 드디어 빠졌어. 드디어 빠졌어. 아이고. 진짜 힘들어. 이게 원래 되게 잘 빠지는데 그 쇠가 전에 껴넣었을 때 너무 세게 꽉 껴져 있었나 봐요. 그래서 너무 안 빠졌어. 지금 너무 더러우니까 빨리 화장실로.
냉각팬을 청소해 줄 건데 에어컨 세정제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살 수도 있고 가까운 마트 같은 데서도 팔 거예요. 3,500원 정도. 환기를 꼭 시키시고요. 원래 에어컨을 가동하면서 뿌리는 게 좋은데 나중에 가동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사용하면 국물이 흘러내리잖아요. 그래서 이 물받이 길을 분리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어차피 이거 내려오면서 싹 다 같이 닦이거든요.
아하!
자, 이제 해야 될 거는 설거지. 큰 부속품들을 밖에서 닦아줄게요. 시원해. 사이사이에도 먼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깨끗하게 또 닦아주고. 여기도 먼지가 은근히 많다. 자, 이것도 잘 널어놓고요. <laughs> 승말승말 승말승말 더럽네요. 농사를 잘 지었어요. 곰팡이가 많이 생겼냐, 1년 만에. 에어컨을 쓰게 되면 회전판도 차가워지겠죠. 회전판이 차갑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물방울 생기면서 이제 곰팡이가 이렇게 대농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꿀팁 알려드릴게요. 에어컨을 끄실 때 항상 송풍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켜주신 다음에 끄셔야 됩니다. 물기들을 싹 말려주거든요. 근데 제가 왜 그렇게 안 했냐면은 예전 에어컨 리모컨에는 송풍 버튼이 없었습니다. 물론 온도를 상당히 높게 올려가지고 실외기가 안 돌게 하면 그것도 송풍 기능이랑 똑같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통풍으로 틀면 되게 꿉꿉한 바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안 했어요. 이렇게 배양을 하게 된 거는 다 제 불찰입니다. 그래서 내년의 나를 위해서 LG 베스트샵 송풍 기능이 있는 버튼을 사왔어요. 15,000원 주고. 100만원짜리 넘는 거, 스탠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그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아주 좋은 기능성이 들어가 있는 거죠. 한마디 더, 한마디 더. 요렇게 좁은 화장실에서 요거를 닦냐면은 세제를 써야 돼요. 옥상에서 세제 쓰면 안 돼요. 비도덕적인 나쁜 사람이에요. 하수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세제를 쓰실 때는 항상 화장실에 쓰셔야 됩니다. 물을 한번 쓸어 <laughs> 무균 무때 냅다 뿌려줍니다. 사오실 때 거품이 나는 걸로 사오는 게 좋아요. 바람개비의 결에 맞춰서 안에 쏙쏙 들어가게 하려면은 이렇게 뿌리는 게 더 이득이겠죠? 냄새나요. 요거 뿌리는 김에 여기도 같이 뿌려야죠. 청소하기 좋게끔.
이렇게 한 다음에 슉슉슉슉슉 왔다 갔다리 왔다리 국물 쑥쑥쑥 넣어주시고, 이 국물 진한 거 좀 보세요. 이 색깔이 이제 갈색갈색합니다. 30분 정도 불려놓도록 할게요. 이따 보자 이 친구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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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해졌죠? 아주 훌륭합니다. 기분 좋아요. 자, 이제 조립해주는 거는 이제 일도 아니에요. 그냥 역행으로 하면 됩니다. 옆에 덮개를 닫아주고, 여러분 보니까 여기 아래에서부터 채우는 게 아니라 여기 뚜껑부터 한 다음에 여기 아래를 조립해야 됩니다. 제가 깜빡했어요. 아마추어처럼. 자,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자가로 청소를 하면서 지금 문제점이 <laughs> 이거 어디 갔어요? 이거 뚜껑 덮개 이거 어디 갔어요? 여기는 분명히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지금 사라져 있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이거 없어도 뭐 되잖아요. 돌아가는데 아무 암시롱도 안 해. 괜찮아. 원래 이렇게 원래 자가로 하다 보면 이런 건 사라질 수 있어. 그래요. 그리고 여기 나사가 지금 검정색이 아니죠. 네, 제가 힘 좀 잘 받치라고 이제 사제 못을 썼습니다. 긴 걸로다가 또 박아놨고, 이건 닫고, 요건 없어요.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세요. 코드를 연결했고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이러고 안 나오면은 나 정말 <laughs> 울 거예요. 아주 많이 울 거예요. 대성통곡할 거예요. 제발 잘 켜지기를 바랍니다. 띠로링! <laughs> 들리십니까? 근데 바람이 이렇게 안 시원하지? 실외기가 안 돌아가고 있군요. 조금 더 온도를 내려가지고 네, 한 21도로 할 거야. 오늘 너무 열심히 했으니까 26도로 안 맞춰놓고 21도로 한 5분 정도 쌀 거예요. 청아한 소리 좀 들리세요? 이게 흔들리는 거 보이세요? 제가 흔들고 있는 거긴 한데 바람이 세다 이겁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하셨어요. <laughs> 고생 사시다. 내가 했지 뭐. <laughs> 오늘 너무 생각보다 변수가 많아가지고 고생스러운 촬영이었지만 아주 흡족합니다. 멀리 나가보진 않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또 봐요. 우리 정들어버리게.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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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